바둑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적의 묘수 100의 김성용입니다. 네, 이창호 구단의 묘수 많이 보셨죠? 바로 이창호 구단의 전성기 때 끝내기 묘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이후에는요, 이세돌 구단의 묘수가 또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세돌 구단의 묘수는 실전적인 묘수가 많이 등장합니다. 먼저 묘수 퀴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적의 묘수 혹은 기가 찬 악수. A. 귀의 특수성을 이용하여 좌상귀 흑대마를 잡는다. B. 중앙 백대마를 차단하여 승기를 잡는다. C. 백도를 희생하여 흑대마를 잡는다. 과연 이 중에서 기적의 묘수는 어떤 수일까요?
이세돌 구단과 조훈현 구단의 시합에서 나왔는데요. 이세돌 구단이 타계의 신이라고 불렸던 조훈현 구단과 대국에서 타계로 멋지게 이기는 바둑입니다. 지금 조훈현 구단이 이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타계를 중점적으로 한 바둑에서 좀 바꿨습니다. 본인이 이제 젊은 기사들한테 약간 그 승률이 안 좋다 보니까 오히려 공격적으로 바뀌었어요. 후반이 좀 약해지니까요. 그러면서 이제 공격으로 지금 이세돌 구단의 이 돌을 다 가뒀습니다. 이세돌 구단이 지금 100인데요. 여기서 뭔가 멋지게 유도를 타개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때 타개의 정말 절묘수라고 할 만한 그런 수가 하나 등장하는데요. 바로 이세돌 구단이 타개의 묘수 중에 가장 멋진 묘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서 찾으셔야 되는데요. 제가 좀 어렵기 때문에 힌트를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수는 A입니다. 두 번째는 조금 더 효율적으로 B, 하나는요 이쪽에 갖다 붙이는 수입니다. C, D입니다. 요 네 가지 수법 중에서 과연 이세돌 구단이 둔 묘수가 어디일까요? <laughs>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 텐데요. 자, 이 장면 한번 보시죠. 자, 그럼 처음에 있는 것부터 한번 보시죠. 이렇게 가만히 이었습니다. 아마 누구나 이렇게 두는 걸 생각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런데 여기를 두면은요, 일단 흑도 나갈 수는 없습니다. 나가면 바로 있는 순간에 좀, 바로 곤란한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고요. 흑이 둔다면 이제 이런 수 정도는 가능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를 두더라도, 네, 이렇게 이제 끼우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이 수가 어떤 수냐면, 여기 지금 단수가 돼 있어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중요한 수입니다. 여기를 두면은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요 두 점이 떨어집니다. 자충이 돼서요. 이을 수가 없죠. 그러면 오히려 지금 여길 둬서 끼운 다음에 이걸 따내고 이렇게 잇게 되면 요 한 칸 뜬 게 오히려 손해가 되죠. 그러니까 흑의 입장에서도 이렇게 둘 이유가 없어요. 자, 그래서 흑은 이 장면에서는 다른 거 하지 않고 그냥 여길 가만히 따낸다. 그럼 따냈을 때 이제 백의 생사가 중요합니다. 근데 백이 요런 정도는 선수가 돼요. 뭐 이런 정도? 이거 선수가 되는데 문제는 요 안에서 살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두면 그냥 흑이 알기 쉽게 이렇게 쌍립만 여기를 이렇게 쓰더라도 요 모양이 살까 말까 아주 애매모호한 그런 정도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위험한 상황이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있는 수는 좀 활용을 제대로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그거보다는 조금 나아 보이는 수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백이 이제 이렇게 호구 치는 게 조금 더 모양은 나요. 예, 분명히 이 호구가 되니까 아까 여기 있는 것보다는 뭔가 이쪽에 좀 영향력이 있지 않을까? 그런데 이것도 역시 따내면 그 다음이 쉽지가 않습니다. 예, 여기 그 들여다보는 약점이 또 있고 결국 이쪽이 트여 있기 때문에 뭐 모든 것을 갖다가 지금 백이 처리할 수가 없는 거죠. 결국 이쪽으로 오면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요 쌍립이 급소예요. 요쪽이 돌이 오면 여기서 그렇게 큰 영향력이 없기 때문에 이거나 이거나 합니다. 똑같습니다. 뭐 이거나 이거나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도 좀 어딘지 모르게 좀 아쉬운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하나 보여드렸던 것이 이쪽을 붙이는 건데요. 예, 아마 딱 느낌이 이게 묘수가 아닐까 막 이런 생각 하셨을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좀 약간 착각을 하게 만들어드린 한 수인데요. 이 수는 이런 의미는 있어요. 분명히 뭐 이렇게 있든지 다르게 대응하면 요 교환 자체가 굉장히 득이에요. 뭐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 젖히면 예, 득입니다. 이 자체가. 그런데 지금 워낙 이쪽이 커가지고요. 요 두 점이 잔돈이 돼버렸어요. 예, 다 잡으러 가자고 그냥 이렇게 늘어버리고 이 두 점을 그냥 이렇게 버리더라도, 요 두 점을 버리더라도 이것만 잡으면 지금 흑이 문제가 없는 겁니다. 예, 바둑은 형세는 지금 이걸 잡느냐 못 잡느냐지 요 두 점이 지금 백이 잡느냐 못 잡느냐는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이쪽을 붙이면 이어주는 걸 기대하는 건데 이어줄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바로 이쪽 늘어서 예, 깔끔하게 이거 포기하면 이 대마사활에는 굉장한 그 악영향을 미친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요, 여기를 갖다 붙이는 건데요. 이 수가 엄청난 그 묘수입니다. 타계. 예. 흔히 여기가 끊기니까 요거랑 요 맛보기니까 보통 이런 데 어디 두는 걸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고 길게 보는 거죠. 이걸 둬서 흑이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백이 이제 다음 흑마를 결정짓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왜 이런 수가 좋은 수가 되냐면요. 지금 여기 붙였을 때 만약에 반발한다고 이렇게 올라섰다. 그러면 이제는 이쪽을 꽉 이렇게 이으면요. 따내야 되죠. 여기는 안 따낼 수가 없습니다. 이으면. 이렇게 늘면은 여기가 지금 수상전으로 잡혀요. 오히려. 예. 지금 이 장면에서 만약에 입고 따낼 때 붙이면 누가 이걸 이렇게 두겠습니까? 여기서는 예, 밑으로 이렇게 내리든지 아니면 이렇게 젖히든지 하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오히려 지금 이걸 먼저 붙이니까 그런 액션을 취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이 상황에서는 지금 이렇게 둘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걸리니까요. 그럼 뒤로 두면, 뒤로 둘 때는 여기를 둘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백이. 예. 둘 이유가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뭐 깔끔하게 뭐 이렇게 끊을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젖혀두기도 괜찮고. 그러니까 이쪽을 먼저 어떻게 흑이 두느냐에 따라서 백은 최후에 여기를 두면 되는 거예요. 빨리 둘 이유가 없는 거예요. 모양 자체가 일단 사는 모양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이렇게 이으면요. 이것도 이렇게 가만히 또 늘면은 아주 받기도 애매합니다, 이게. 예. 그리고 이렇게 둬도 집 모양이 아주 깔끔하고, 이렇게 이어도 자체가 굉장히 득받고, 예, 여러 가지 쓰임새가 있는 거죠. 결국 예, 이렇게 두니까 조훈현 구단이 이게 받기가 어려운 거예요. 예. 뭐 끊어도 약간 지금 받기가 어렵고요. 여기가 다 선수니까 백은 이것도 선수지 이것도 선수지 뭐 다 선수인 거예요, 이쪽이. 그러니까 이런 자리를 먼저 둬버리면 다음이 없는데 상대가 받을 수 없는 곳을 먼저 붙여가지고 이쪽의 그 활용도를 최대한 극대화시키는 이것이 아주 좋았습니다. 여기를 딱 붙임으로 인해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됐고요. 지금 자체로도 지금 만만치 않아가지고 <laughs> 예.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뭐 둬야 되는 상황인데요. 예, 그러면 뭐 젖혀가지고 이쪽도 마트 생겼잖아요. 타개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 네, 이런 아주 좋은 형태가 됐습니다. 사실은 조훈현 구단이 이 형태를 이렇게 만들었을 때는 아, 백이 타개하기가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아마 이렇게 심하게 공격을 했겠죠. 아, 그런데 바로 이 멋들어진 한 수 때문에 백이 흑집 안에서 안방 살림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공격을 모든 것을 갖다 걸었는데 그 외의 집들이 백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타개가 깔끔하게 되면서 이제 바둑이 확 기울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묘수가 나오기까지는 바로 또 상대가 예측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공격을 좀 심하게 했을 거 아니겠어요? 이런 묘수가 나오게 된 탄생 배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세돌 구단이 2000년에 그 불패소년이라는 별명을 얻습니다. 굉장히 많이 이겼죠. 연승가도를 달리면서. 근데 왕위전은 굉장히 큰 기전이었기 때문에 중요한 시합이었는데 바로 타계의 신이라고 불렸던 조훈현 구단을 압도하는 타계의 바둑을 보여준 것이 바로 이 바둑입니다. 그러면서부터 이 바둑 이후에 이세돌 구단이 공격이 강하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만 이후부터는 타계는 이세돌이다 이런 얘기를 듣게 된 계기가 됐던 바둑입니다. 네, 묘수가 나오는 데는 또 상대가 또 역할을 해줍니다. 조훈현 구단이 또 그만큼 심하게 공격을 했다는 뜻인데 바로 멋진 타계가 나오는 그 타계의 묘수 탄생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바둑을 보시면요. 흑의 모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조훈현 구단이 근데 원래는 여기를 하나 이렇게 받아두면 사실 그 백이 어떻게 흑의 집을 들어올지 굉장히 고민되는 장면이거든요. 근데 이 장면에서 좀 더 모양을 키우는 방법을 택했어요. 이 수는 받아주기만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정말 큰 집을 형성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이쪽은 나와봐야 어차피 붙이면 몇 발짝 못 간다 이런 뜻이었는데요. 상대가 누굽니까? 바로 이세돌 구단인데 이세돌 구단이 이런 약점을 기가 막히게 찌르는 사람이에요. 예, 여기를 안 받았습니다. 지금이 찬스다라고 느낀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길 밉니다. 이게 이렇게 두면요, 끊겨가지고 만약 수가 안 나면 자체로 집으로 굉장히 손해예요. 이게 수가 안 나면 원래 이렇게 입구자 둬야 되는 장면입니다. 입구자 도 이렇게 막는 장면인데 이게 아니고 오히려 밀어 올렸단 말이에요. 여기서는 흑도 안 끊을 수가 없어요. 끊지 않고 늘면은 이건 너무 많이 부서집니다. 예, 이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는 이제 흑도 끊을 수밖에 없는 선택인데요. 자, 단수를 치고요. 이을 때 이 장면에서 여기를 갖다 붙입니다. 네, 뭔가 그 흑의 약점이 없는 것 같은 장면에서 그 약점을 찾아내는 능력이 탁월해요, 이세돌 구단이. 자, 차단했죠? 어디를 지금 수를 내냐고 지금 화를 냈습니다. 그때 이제 이거 단수를 쳐가지고 지금 이제 전부 다 잡겠다는 뜻입니다. 끊었어요. 예, 또 약점을 또 끊었습니다. 아마 이때 이세돌 구단의 마음에는 아, 이게 죽겠어? 하는 마음이 더 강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단치고 뛰어서 이제 전체를 다 잡자고 이제 나왔어요. 두고, 자, 밀고 계속 이렇게 느는데요. 이미 아마 이때쯤에는 잡으러 가는 조훈현 구단이나 살려고 하는 이세돌 구단이나 한쪽은 아, 거의 잡을 수 있겠는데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 반대로 한쪽은 아, 사는 수를 이미 다 보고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이제 조훈현 구단이 딱 씌워서 <laughs> 완벽하게 이제 잡으러 가는 그런 상황인데요. 바로 이 상황에서 이 묘수가 터지죠. 붙이는 묘수를 당하니까 둘 수가 없어요. 자, 결국 이렇게 후퇴를 하고요. 막으니까 또 약점 때문에 할 수 없이 이걸 따냅니다. 예, 조훈현 구단이 이걸 따내는데 이렇게 지켜가지고는 이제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고요. 요 백돌이 깨끗하게 살아가지고는 예, 집부족에 걸린 흑입니다. 조훈현 구단이 결국 집부족을 헤어나지 못하고 예, 이 바둑은 이세돌 구단이 불계승을 거두는 그런 바둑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 붙인수 하나를 보면요, 창의성이 돋보인다라고 보여집니다. 바로 이세돌 구단만의 그 독특한 어떤 부분전에서 굉장히 강한 면이 있는데 그런 창의성이 굉장히 돋보이고요. 희소가치 면에서는 그렇게 아주 뛰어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런 류의 그 묘수들이 꽤 있습니다. 역대급은 아닌 <laughs> 그런 묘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기적의 묘수 혹은 기가 찬 악수. 악수는 이제 그만. 묘수를 보는 눈을 길러라. 환상의 기적을 일으킨 묘수는 과연 어떤 수일까요?
그런데 지금 백이 이 흑돌을 잡았기 때문에 뭐 이게 지금 백이 죽은 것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가지고 지금 흑이 이게 지금 뭐 지금 대마 걸린 것도 아니고 이게 다 뚫려 있으니까 여기서 무슨 묘수가 있다는 얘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면 실전 상황을 제가 몇 수 좀 더 보여드리죠. 이때는 감을 못 잡으실 테니까요. 일단 여기를 갖다 붙여요 갑자기. 예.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이 여기서 얼떨결에 끊습니다. 이게 웬 떡이냐 그러고 끊었습니다. 왜냐면 여기가 지금 옥집인데요. 자꾸 돌이 여기 차이면 이게 자충이 돼가지고 백이 오히려 기분이 나쁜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끊었죠? 이렇게 이었습니다. 예, 이었어요. 그러니까 백이 요걸 지금 붙여놓은 이유가 있는 거예요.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가만히 갖다 붙여요, 여기를. 예. 다음에 여기 늘면은 이 두 점이 지금 끊기니까 절단나죠. 그리고 흑이 받는 자세가 여기를 이렇게 눌러 막는 자세가 이거 한점 잡는데 너무 기가 막히게 좋은 자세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황만 딱 놓고 보면은 다음에 어떤 수가 없으면 지금 백이 뭐 하는지를 모르는 상황입니다. 여기도서 하나 보태줬죠. 자충도 가지고 요 옥집 굉장히 부담스럽게 만들었죠. 예, 가뜩이나 지금 흑이 원래도 이런 데 두어서 지금 잡고 싶은 장면을 갖다가 붙여가지고 잡게 만들어줬죠. 뭐 이때만 하더라도 아주 그냥 이창호 단이 단꿈에 빠져 있습니다. 아, 이거 뭐 왜 이러지? 어? 갑자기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 막 이런 상황인데 딱 다음 수 한 방에 바둑이 그냥 훅 가버립니다. <laughs> 엄청난 묘수가 나오는데. 예.
바로 이것도 빈삼각의 묘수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그 특이한 형태로 묘수를 두는데요. 예, 다음에 묘수를 한번 여러분 찾아보시죠. 요 장면입니다. 여기서 백의 묘수가 나옵니다. 굉장히 창의적입니다. 제가 다음 수를 보여드리면 뭐 거의 정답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그냥 이 장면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죠. A, B, C, D 예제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서 기가 막힌 묘수가요. 네, 바로 이렇게 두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묘수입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뭐 행마의 기본 아니에요? 보통 쌍립을 쓰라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쌍립을. 예. 근데 쌍립을 쓰면 여길 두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틀어막히면 그야말로 내가 왜 여기를 지금 보태주고 이 난리를 쳤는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예. 둔 것들이 다 악수예요, 전부. 예. 이렇게 두면은 뭐 지겠다는 얘기랑 똑같은 거죠. 아마 이창호 구단도 내심 뭔가 좀 찜찜을 했을 텐데 이 수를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이걸 지금 당하니까 그냥 바둑이 한 방에 끝났습니다. 예. 너무 큰 묘수를 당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여길 두면요, 요 단수 치고 싶잖아요, 사실. 어? 이어만 주면 이렇게. 그러면 아주 그냥 단수, 이을 때 단수 아주 기가 막히잖아요. 그냥 착착착 아주 그냥, 예? 똘똘똘똘똘똘 계속, 예. 똘똘말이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가 막히죠. 예. 그런데 이거에 이제 우리 단꿈이라 그러죠. 자기만의 생각. 예. 혼자만의 생각이죠. 이건 뭐 이게 양단수니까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그렇죠? 예. 이렇게 둬서 지금 단수 쳐가지고 이거 지금 한 점 잡겠다고 이거 양단수 맞는 이런 걸 당한다는 것은 뭐 제가 볼 때는 두 자리 급수에 해당되는 아주 단순한 생각입니다. 안 됩니다, 이거. 그럼 그 다음으로 생각할 건 당연히 여기 참 단수 이거 뚫리니까 이거 뭐 뚫릴 거 아니에요? 이거 안 두면은 뭐 뚫리잖아요, 여기. 뭐 이렇게 뭐 이쪽 두면. 예, 이거 완전히 뭐 블랙홀이 열리는 거 아닙니까? 확 그냥 축소돼 버리고 이쪽이 그냥 열려버리잖아요. 그럼 흑이 당연히 이렇게 늘어야 되는데 그럼 뭐가 있습니까? 자, 지금까지 고생한 이유가 있죠, 백이. 어? 이거예요, 요거. 요거 하려고 한 거예요. 지금은 바둑을 많이 둬가지고 여기 잡으면 완전 논하는 거예요. 여기 원래 끊기는 약점도 있었으니까. 이거 두면 어떻게 됩니까? 패다? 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패면 만약에 다른데 팻감 썼을 때 흑도 이렇게 해소를 할 때 백의 돌을 잡을 수 있는 큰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걸 해볼 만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딱 이렇게 뒀다. 단수 쳤다. 따내죠? 자, 여러분 여기서 아십니까? 다음 수?
이거면 끝이잖아요, 이거면. 예? 이거 못 잊잖아요. 잡으니까. 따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점을 우르르 이렇게 드러내면은 바둑은 완전히, 예, 백우세로 변합니다. 여기 두니까 지금 양쪽이 딱 걸렸어요. 예. 제가 이걸 보고 그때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그 장기에서요. 제가 장기는 굉장히 약한데 장기에서 딱 이렇게 포가 왔다 갔다 하면서, 예, 차를 갖다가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그런 수법 있잖아요. 딱 그거랑 딱 걸렸어요. 예. 요거 두는 바람에 요거하고 요거하고 완벽하게 걸려가지고 해볼 수가 없어요. 꼼짝 못하고 걸렸어요. 천하의 이창호 구단이 그것도 세계대회 준결승에서 그냥 한 수에 그냥 끝나버렸어요. <laughs> 어떻게. 자, 이세돌 구단이 이 묘수를 만드는 과정. 이게 기가 막힌데요. 사실 묘수가 나올 것 같은 장면이 아니에요, 여기는. 그리고 바둑이 지금 여기가 지금 여기보다 지금 다른 데가 더 중요한 데가 많다고 지금 느껴지는 장면인데 갑자기 여기를 뜬금없이 붙이더니 이건 뭐, 예, 안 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끊고. 야, 상대방 기분 맞춰주는 것 같이 딱 두다가 예고 없이 요 한 방. 요 한 방으로, 예, 이쪽과 이쪽 양쪽의 맛보기로, 예, 끝내버립니다. 이거 무슨 묘수라고 해야 되죠? <laughs> 공배 묘수도 아니고 빈삼각의 묘수도 아니고 아무튼, 예, 이 실전적인 묘수 한 방으로 이세돌 구단이 이창호 구단을 격침시키는 그런 한 수였습니다.
기적의 묘수 혹은 기가 찬 악수. 환상의 기적을 일으킨 묘수를 찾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정답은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나정훈 프로는 아마 이 본선전 대국에서 가장 잘 둔 판이 아닌가 그런 얘기를 들을 정도로 그 해설자들도 극찬을 했던 바둑입니다. 그런데 이 끝내기 상황에서 절묘한 묘수가 나옵니다. 나정훈 프로가 두었어야 되는데 바로 송태곤 프로가 둬요. 예, 이 송태곤 구단의 멋진 묘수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바둑을 지금 종반에 거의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요. 큰 그 문제만 없으면은 덤에 걸렸습니다. 예, 송태곤 프로가 지는 바둑이에요, 지금요. 당시에 그래서 뭐 검토시는 난리가 났었어요. 송태곤이 진다 그래가지고. <laughs> 자, 이 송태곤 구단이 여기를 한번 가는데 이쪽에 지금 그 젖혀 있는 요 빠지는 수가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요, 이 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이쪽을 이제 빠지면서 효과적으로 지킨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끝내기가 이제 어느 정도 다 진행이 되니까 그렇게 큰 끝내기가 없다고 보고, 예, 나정훈 선수가 여기를 젖혀요, 이렇게. 예, 젖혀서 막으니까 이렇게 이어두고, 이을 때 이렇게 막아서 이제 그 여기 안 두면 안 되잖아요. 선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깔끔하게 지금 끝내기 처리한다고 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게 되는데요. 이때까지만 해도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꿈에도 몰랐던 거예요. 묘수가 있는 줄을. 여긴지 여긴지도 지금 여러분 잘 모르시겠죠. 여기에 숨어 있어요, 지금 묘수가. 근데 이걸 젖혀 있는 바람에 생겼어요, 그 묘수가. 아마 젖혀 있지 않았다면 나종훈 선수가 이겼을 거예요. 이 바둑리그. 아마 첫 승했을 겁니다. 정말 잘 둔 바둑이었는데, 예, 묘수를 당합니다. 그런데 그 묘수를 빨리 안 보여줘요, 또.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막아요. 이제 몰랐던 거죠. 이제 나종훈 프로는 묘수가 있는지 몰랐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막습니다, 여기를. 이제 근데 사실 그 묘수만 두면 무조건 이긴 상황이기 때문에 송태곤 프로가 여기서 무조건 묘수를 둬야 되거든요. 근데 또 노련하게 안 둬요. 예. 살살 상대가 이제 모르는 게 확실하니까 살살 돌립니다. 여기 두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두면은 여기 잘 보십시오, 여러분. 어떻게 둬야 되는지. 끝내기 할 때 이렇게 이으면요. 예. 이렇게 두면 여길 둬서 패가 돼요. 그러니까 백도 그 패를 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있는 게 정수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둬서 사실상 빅이죠. 예. 왜냐면 백이 만약에 패감이 많다면 이렇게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만 이거는 잡히는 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빅으로 보는 거고요. 이렇게 진행이 된 다음에 여기를 이제 시간 연장책으로 둡니다. 요거를 다 이렇게 교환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하나 찔러 두고요. 예, 여기를 막아서 아, 이 바둑은 내가 이겼다, 이런 장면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 다 해가지고 지금 한 열 몇 수 지났잖아요. 사실 묘수를 딱 상대가 다른 손 빼자마자 바로 둬도 돼요. 예. 이 송태곤 구단이 얼마나 노련한 기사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상대가 모른다는 걸 거의 100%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일단 이득 볼 거 다 이득 보고 마지막에 이제 묘수를 터뜨리는 겁니다. 예. 저 같은 사람이면은, 예, 못 참아가지고 빨리 묘수 뒀어요, 이미. 예. 못 견뎌가지고 상대가 알까봐. 조바심 때문에. 아, 그런데 저보다 한참 후배인 우리 송태곤 프로는 노련합니다. 아, 한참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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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둘 데 없으니까 터뜨립니다. 묘수는 여기에서 나와요, 여기서. 자, 여러분, 여기 한번 보십시오. 요 집 안에서 묘수가 나와요. 예. 그러니까 꿈에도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자, 송태곤 프로의 묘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여기 지금 젖혀 이어가지고 지금 여기를 오히려 막으니까 수가 나는데 여기를 갖다 붙이는 겁니다. 여기를. 그러면 잡을 때 이게 무슨 수가 있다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무슨 수가 있다는 거야. 괜히 갖다 보태만 준 거죠. 그죠? 그런데요, 이 장면에서요, 이건 아마 실전에 여러분 한 번씩은 나올 수도 있어요. 잘 보세요. 이건 거의 실전 끝내기 묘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질려니까 이런 묘수를 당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그 과정이 또 백이 자발적으로 또 이걸 다 했어요. 선수로. 예, 굳이 안 해도 되는 걸. 깔끔하게 둔다고. 그래서 오히려 깔끔하게 둔다고 뒀다가 오히려 깔끔하게 묘수를 당했습니다. 여기를 젖히면요, 이게 얼핏 보면은 이렇게 치면은요, 이거 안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치면 요 젖혀놓은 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둬가지고 패가 돼요. 이으면 여기 단수. 그렇죠? 이거는 뭐 대형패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으면 잔뜩 흑이 보태준 것 같은데 이게 의외로 빅이 돼요. 빅이에요. 여기 다 잡았던 게 전부 공배된 겁니다. 공배. 빅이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착각하기 좋은 게 뭐냐면, 이 젖혔을 때요, 다 생각해보다 아, 이렇게 두면 안 되겠지. 아, 뭐 그런 거 두면은 걸리는데 이거는 안 되겠지. 이게 또 엄청난 착각을 불러일으키기 좋은 수예요. 여기 단수 치면요, 얼핏 보면 안 될 것 같죠? 이으면 이렇게 단수 쳐서요. 그런데 뒤로 칩니다. 따내죠? 단수. 다 죽죠. 예. 검토실에서 비명이 나왔던 순간인데요. 2007년에 한국 바둑리그 최고의 묘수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아직도 이게 잊혀지지가 않는데요. 사실 이 바둑은 너무 나종훈 그 프로가 잘 뒀어요, 사실은. 예, 오히려 송태곤 프로가 오 하다가 계속해서 바둑이 나빠져가지고, 예, 뭐 그렇게 많이 진 건 아닌데 덤에 걸렸던 바둑이었어요. 그런데 이걸 젖혀 이은 다음에 여기 둘 때까지만 해도 못 발견하고 있다가 한참 지난 다음에 이걸 딱 두는 순간에 다들 눈치채가지고 야, 역전됐구나, 아, 이런 느낌을 받았던 한 판입니다. 바로 붙이고 끊을 때 뒤로 젖히는 이 묘수가 이 송태곤 프로의 끝내기 묘수 중에 가장 묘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묘수 퀴즈 여러분 그 정답 확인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잠깐 보여드리기 때문에 뭐 이렇게 깊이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 저게 딱 봤을 때 아, 묘수인가? 이런 느낌 드시면 그걸 선택하시면 돼요. 네, 오늘 앞서 보여드렸던 묘수 퀴즈 정답 살펴보겠습니다. 네, 정답은 A였습니다. 아, 진시영 선수의 멋진 그 일선 빠지기 묘수죠. 저 한 방으로 그 박정환 구단의 대마를 다 잡았어요. <laughs> 박정환 구단이 그 사활 귀신인데 저런 묘수를 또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만큼 아주 좋은 수였는데요. 나머지 두 문제는요, 제가 다음 이 시간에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